나마스테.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 자유로운 영혼, 저랑무의 한도인 머터리가 새벽 시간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거 명상이나 저 참선 수행하는 하는 사람들의 아주 기본적인 화두지요. 나는 누구인가? 그 참선에서는 이뭣고고, 명상하는 사람들에서는 나는 누구인가 하는 이 문제를 가지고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나, 이 나라는 건 우리가 깊이 잠들어 있을 때, 깊은 잠속에 빠져 있을 때는 나, 나라는 게 없잖아요. 그런데 잠을 깨면, 잠을 깨가, 깨면 나라는 게 나타납니다. 그럼 자는 동안에 그 나는 어디 있었을까요? 그게 불교에서 화두로 잡고 있는 저 나는 누구인가? 이뭣고. 하여튼 뭐, 뭐 명상을 하든 참선을 하든 이 나는 누구인가? 이뭣고, 이 문제가 풀어져야 됩니다. 이 문제를 직접 그 이론상으로 공부하는 게 아니고 저 내가 직접 체험을 해야 됩니다. 체험한다는 건, 체험한다는 말을 참 이해하기 힘들 거예요. 어쨌든 체험해야 됩니다. 이런 말씀을 드릴게요. 전에도 한번 언급한 적이 있는데, 어느 마을에 뭐 지구, 지구상 어느 곳에 꿀이라는 걸 경험해 보지 못한, 꿀이라는 게 있는지도 모르는 어째 그런 동네가 있다고 합시다. 그럼 그런 동네에서 어떤 사람이 선각자가 어디서 꿀을, 꿀맛을 봤, 꿀을 맛봤어요. 그 뭐 한, 한, 한 사람이 아니고 몇몇 선각자들이 그, 그 참 세상에 저 참 맛, 저 아주 그 맛의 저 백미라고 하는 그 꿀이라는 걸 경험해 본 사람이 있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이 아, 그 참 세상에 꿀이라는 그 음식이 있는데 그게 참 그렇게 맛있다는데 그게 도대체 어떤 맛일까? 그 꿀은, 꿀은 어떤 맛일까? 여기에 대해 가지고 궁금해하지요. 우리 저 명상이나 참선에 난 누구일까 하고 마찬가지로 굉장히 궁금합니다.
그럼 깊은 잠속에, 잠속에서는 나라는 게 없다가 잠이 깨는, 깨는 그 순간부터 어떻게 나라는 게 나타날까? 어디 있다가 나타날까요? 나는 학교 다닐 때부터, 주, 중학교 다닐 때부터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어디서 그 기본적인 뭐 방법이나 이런 걸 가지고 있지 않았는데 그냥 그 저절로 떠올랐어요. 나 저 그때는 이제 뭐 호흡 명상도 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그 나라고 인식되는 인식자, 이건 과연 그게 뭘까 이런 그, 저 궁금해졌어요. 그래가지고 잠자기, 잠자기, 저, 저, 잠을 자면서, 잠을 그 준비하면서 과연 이 나는 어디로 갔다가 어디에서 나타나는가, 잠잘 때는 어디로 갔다가 아침에 잠을 깨면 어디서부터 나타나는가, 이게 굉장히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잠을 청하면서 나는 나라는 이 느낌, 이게 여기에 그 아주 그 집중을 했습니다. 이 나라는 느낌이 어디로 가는지. 그런데 그때 뭐 처음 경험입니다만, 나라는 이 느낌이 그때 내, 내 경험으로는 그 어떤 작, 아주 그 작은 빛이더라고요. 불빛, 불빛같이 있다가 그게 나를 보고 있더라고요. 내 나라는 그걸 보고 있는데, 보고 있다가 잠이 드는 순간에, 왜 우리가 저 여러분들 이해하시는 분도 있, 있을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성냥끌 있잖아요. 성냥끌 불을 그 성냥끌을 그 마찰 이렇게 불을 일으켰다. 그걸 조금 들고 있으면 불이 약하게 가지고 빨갛게 끄트머리가 빨갛게 가지고 마지막에 톡, 톡 하고 꺼지잖아요. 그런 같이 나라는 느낌이 어느 순간 그, 그 작은 불똥 같은 게 어느 순간 폭 꺼지더라고요. 그 순간에 잠, 잠이 드는 시간이더라고. 그리고 그러면 그 다음부터 이제 아침에 일어났을 때는 과연 이게 어디서 어떻게 나타나냐, 이게, 이것도 그 같이 했는데, 아침에 일어날 때는 잠이 딱 깨는 순간, 순간에 나라는 것이 나타나는데, 나라는 느낌이 나타나는데, 그게 어떻게 나타나냐면 잠이 딱 깨는 순간 나라는 느낌 어디서부터 나타나냐면 손끝, 발끝, 그 손가락 끝, 발가락 끝, 스무, 스무 개 손가락, 발가락 있잖아요. 그 끝에서부터 나라는 감각이 저 나타나기 시작하다가 순식간에 몸 전체로 나라는 느낌이 살아나더라고요. 그게 나더라고요. 하나의 빛, 그게 뭐, 저 참선에서 뭐 빛이라고 표현하는데 아마 그, 그, 그런 느낌을 가지고 그런 현상을 가지고 빛이라고 표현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회광반조라는 말이 있죠. 그러니까 그 우리가 그 항상 접하는 이 외부 세계, 내 주의력을, 나라는 느낌을 외부 세계에 두지 말고 그 일어나는 그 나라는 느낌이 일어나는 그곳, 그 근원지를, 근원지로 내 느낌을 맞춰라, 이런 뜻으로 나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이 나라는 느낌은요, 아침 잠이 깼을 때 무슨 어떤 느낌이 있겠지요. 감각이 있겠지요. 견문각지, 뭐, 뭘 눈을 뜨는 순간 뭘 본다든지, 아니면 무슨 소리를 들, 듣는다든지, 잠이 깨는 수, 어떤 그 자극이 있어서 잠이, 잠이 깨면서 나라는 느낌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대상이 있어야 나가 나타나는 겁니다. 대상이 없으면 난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게 상대적이라는 거죠. 상대가 있어, 그 우리가 절대자라 그러잖아요. 절대. 대상이 끊어졌다. 이게 절대인데. 이 대상이 없으면 난, 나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없습니다. 없다가 대에서 견문각지, 보고 보이는 거나 듣는 거나 어떤 대상이 있어야만이 나가 나타납니다. 그 전에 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대상, 대상이 어떤 뭐 물체가 나타나거나 소리를, 소리를 듣는다든지, 이, 그, 그 대상이 나타나면, 대상을 우리가 접하게 되면 그 대상과 연, 그 연관이 있는 그 내 경험들, 지나간 경험들이 그 결합되면서 이 생각이라는 게, 이 생각이 곧 나라는 거지요. 이 생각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이건 그 내 안에 있던 어떤 경험들, 경험들이 매, 그 대상과 경험이 저, 저 연결되면서 생각이라는 게 일어나는 거예요.
대상이 없으면 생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대상이 있어야만 생각이 일어납니다. 대상과 견문각지 하는 이 고정관념, 그러니까 우리 내부에 저장되어 있는 그 기억이죠. 경험. 이게 결합하면서 산소와 수소가, 수소 분자가 그 결합해서 물 분자가 생기듯이 우리 생각이 일어납니다. 뭐 명상하는 저, 나는 그, 그 부분이 참 안타까워 가지고 이, 이 명상 채널을 개설했는데, 사람들 생각은, 생각을 내가 하는 걸로 착각하, 그게 가장 큰 착각입니다. 거기서 뭐 우선 직접 체험으로 그 생각이라는 게 내가 하는 게 아니고 저절로 살아있는 생명체는 저절로 생각이 일어나는구나 하는 이걸 먼저 저 체험해야 됩니다. 체험함을 해가지고 나라는 게 과연 뭔지 그걸 직접 한번 체험을 해야 명상에 어떤 진도가 나갈, 나갈 겁니다. 그 나는 저 이 명상 공부를 쭉 해보니까 그 석가모니도 예수도 다 강조했던 게 다른 게 아니고 그냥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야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다. 이걸 가르쳤더라고요. 다른 복잡하게 뭐 어려운 걸 가르친 게 아니고 뭐 팔만 사천 경문 성경 뭐 몇 권이 있는 그, 그, 거기서 말한 게 그 요점은 다 하나더라고요. 고정관념에서 벗어, 고정관념이, 이 고정관념들이 대상에 따라 가지고 대상과 같이 생각을 일으키는데 이게 나쁜 기억들이 오히려 더 전면에 나타나게 되겠죠. 그래서 그 나쁜 생각이 빨리 일어납니다. 먼저 일어납니다. 그래서 괴로움이 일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저, 이 괴로움에서 생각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이 대상을 없앨 수는 없죠. 대상은 끊임없이 우리가 접하는, 접하는 거니까. 그럼 대상과 그, 이 고정관념이 합해져 가지고 생각이 일어나는데, 그럼 대상을 없앨 수는 없고, 그리고 고정관념을 어떻게 없애느냐. 이 고정관념이란 건 이게 실제, 실제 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하나의 어떤 관념일 뿐이에요. 이 관념을 어떻게 하면 약화시킬 수 있느냐. 그리고 완전히 이 그 고정관념이 그 저장되어 있던 부분이 완전히 텅 비게 되는 그런 경험을 직접 하게 되는 게 명상이고 참선입니다. 그걸 직접, 직접 경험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론상으로 뭐 이거 나는 뭐 어떻게 뭐 이렇게 공부해서 되는 게 아니고, 이론상으로 이해를 해야 되는 게 아니고 직접 경험을 해야 됩니다. 나라는 게 뭔지. 명상의 가장 핵심이 그겁니다.
여러분, 저 깊이 한번 저, 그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뭐 온갖 방법의 수행법이 있지만 결국에는 이 나, 나는 누구인가, 이 문제가 해결돼야 이거 공부가 끝나는 겁니다. 이게 해결되기 전에는 어떤 수행을 하더라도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이 명상이 끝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나는 그 뭐 어릴 때부터 학, 중학교 다닐 때부터 이 명상에 관심을 가지고 했습니다만, 그러니까 내가 어떤 신비 체험을 하고 난 뒤에 여러 가지 책에 관심을 가지다 보니까 라마나 마하리시라는 사람의 나는 누구인가 하는 그 탐구, 탐구 수행법, 그게, 그게 와닿아 가지고 지금까지 그 꾸준하게 그 나는 누구인가 하는 참 탐구 수행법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이 나는 누구인가 하는 이 탐구 수행법을 한번 여러분 명상 생활에 한번 도입을 해보세요. 나라, 나는 누구인가 하는 문제가 어느 순간 그 풀어지는 그런 때가 올 겁니다. 텅 비게 되는. 그 나라는 건 그냥, 그냥 어떤 관념인데, 이 관념이 어느 약화되다가 어느 순간 텅 비게 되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게 어떤 신비 체험이고, 내가 볼 때는 깨달음의, 깨달음의 과정이라고 봅니다. 나는 누구인가? 뭐 많은 수행법이 있지만 여러분, 이 나는 누구인가 하는 이 탐구 수행법을 나는 적극적으로 권합니다. 이걸 통해서 여러분 그 어떤 저 경험을 한번 얻어보세요. 그런데 고정관념이라는 거, 그러니까 저 내가 났을 때부터 살면서 그 경험하고 직접 경험하고 책을 통해서 뭐, 뭐 미디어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하는 경험, 여기에다가 학교에서 배우고 사회에서 배운 지식, 이게 합해진 게, 이게 전부 다 그 모인 게 고정관념입니다. 이 고정관념과 대상이 그 결합해서 생각을 일으키는데, 사람이 그, 이, 그, 그, 그 이 생각에서 벗어나는 게 해탈이라는 말씀 드렸잖아요.
그럼 이 생각에서 벗어나기 위해 가지고 이 대상은 없앨 수가 없습니다. 대상은 그 고정되어 있으니까. 그러면 그 두 가지 그 원인 중에 대상과 고정관념 중에 이 고정관념을 없앨 수 있느냐. 이 고정관념이 내가 볼 때는 어디에 저장되어 있냐 그러면 뭐 온갖 저 학자들, 그 거짓말 전문가 학자들이 주로 하는 말이지요. 학자들이 뭐 어디 뭐 뇌에 어디 뭐 저장 공간이 있다 이런 식으로, 내가 볼 때는 뇌에 저장되는 게 아니고 디엔에이 속에 저장, 저장된다고 봐야 설명이 되더라고요. 디엔에이 속에 이걸 저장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지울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어떤 그 이 명상을 통해서 참선을 통해서 이걸 약화시킬 수가 있더라고요. 자꾸 이게 약해져 가지고 우리가 세탁물이 뭐 때 묻은 세탁물을 그 세탁을 하면 계속 반복해서 빨면 끝에는 완전히 깨끗한 상태로 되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 고정관념이라는 거, 고정관념이라는 게 명상이나 참선을 통해서 그, 그러니까 세탁을 하는 거예요. 자꾸 약해지다가 결국에는 완전히 깨끗한 상태로 되는 거. 이게 그, 저, 신비 체험이고, 이게 어떤 깨달음의 그 과정을 경험하게 되는 거더라고요. 이론상으로 배우는 게 아닙니다. 이 텅 빈 상태, 이 공의 상태를 한번 경험해 봐야 됩니다. 그걸 경험하게 되면 이 사람의 인식 체계가 완전히 바뀌어 버립니다. 그래서 이걸 뭐 어떻게 구체적으로 잘 알아듣도록 설명하기가 참 어려운데, 그럼 나는 이 텅 빈, 그러니까 기억적, 기억 창고가 텅 비는 그런 상태를 경험해 봤습니다. 완전히 텅 비어가지고 고요한 상태, 생각이 일어나지 않는, 생각이 완전히 없어지는, 그래 다시 일어나지 않는 그런 상태를 경험했다. 생각이 일어나지 않더라고요. 그 상태는 얼마나 저, 그 상태가 그, 그 기분 좋은 상태냐 그러면 그냥 그 상태 경험한 뒤에는 한참 동안 계속 이 희열, 그러니까 즐거움이라고 표현하는데 희열이 일어나더라고요. 뭐 내가 뭘 알아가지고 뭘 얻어가지고 이 기쁜 게 아니고 그냥, 그냥 기쁜 거예요.
일상생활 속에서. 그걸 한번 체험해 봤기 때문에 여러분도 그 텅 빈 그 속에 그 기억, 기억 창고가 텅 비게 되는 그런 상태를 한번 경험해 보시기를, 보시기를 바라는 마음, 마음에서 이 채널을 시작했고 늘 일, 일관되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 세계를 한번, 텅 빈 세계를 한번 경험해 보세요. 뭐 공이라는 게 그 의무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비었다는 뜻이에요. 그 기억 창고가 비는 상태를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세, 이, 이 세상 그런 세계를 한번 경험해 보세요. 그 기쁨이라는 걸 이루 말을 말로 할 수가 없습니다. 희열이라는 말 여러분 정확하게 이해 가십니까? 그 희열이라는 걸 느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생각이 끊어진, 끊어진 고요한 상태, 그걸 경험해, 경험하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수행을 통해서 이 텅, 그 기억 창고가 텅 비게 되는 그런 공의 상태를, 공의 세계를 한번 경험해 보시기를 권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이 고정관념이라는 거, 이거는 사실 많이 왜곡돼 있죠. 우리가 직접 경험하면서 아니면 또 간접 경험이 이런 게 쌓여 있기 때문에 그거는 내가 직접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왜곡이 일어나고, 왜곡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 그 이 고정관념이 왜곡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이, 우리가 그 고정관념을 통해 가지고 대상과 고정관념을 통해서 결합을 통해서 일어나는 이, 이, 저 생각이라는 게 그 자체가 또 왜곡된 정보, 왜곡된 상태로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로 그 평상시에 이 명상을 하고 참선을 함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얻게 되는 게 뭐냐, 바로 볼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왜곡되지 않은 상태. 그리고 금강경에서 육조 혜능선사가 그 응무소주 이생기심이라는 그 구절에서 자 발심을 했고, 그, 그걸, 그걸 통해 가지고 결국 깨달음을 얻었다고 전해지고 있죠. 응무소주, 어디에도 저 머물지 않는 저 응무소주, 머무는 바 없이 생각을 일으켜야 한다, 이런 뜻인데, 어디에 머뭅니까? 우리가 보통 고정관념에 머물, 머물고 있죠.
어떤 고정관념에 늘 붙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고정관념에서 붙잡히지 않는 그런 저 상태, 그런 고정관념에 얽매이지 않고 이 생각을 일으켜야 된다는 거죠. 생각을 일으키는 게 아니라 생각이 일어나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정확한 표현입니다. 고정관념에 얽매이지 않는, 붙잡히지 않는 그런 상태에서 생각이 일어나야 한다. 이게 억무, 억무소주 이생기심의 바른 해석입니다. 내면에 저장되어 있는 고정관념이 왜곡되어 있기 때문에 또 우리가 또 평상시 경험하면서 착각도 많이 하잖아요. 그 착각이 일어나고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왜곡되지 않는 정보 속에서 이 생각이 일어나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직접 수행을 통해서 이걸 한번 체험해 보세요. 이론상으로 아무리 많이 들어도 다 헛소리입니다. 이 좋은 소식을 수행을 통해서 한번 접해 보시기를 권합니다. 늘 영상 찍을 때마다 끝날 쯤 되면 또 헛소리를 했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뭐 내가 무슨 소리를 했는지도 모를 정도로 중구난방으로 짓거렸습니다. 오늘 나는 누구인가 하는 이 명상과 참선하는 사람의 대화두, 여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나마스테.